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입니다. 세리에 A 23라운드 사수올로와 나폴리의 경기. 김민재 선수가 또 한번 완벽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특히 수비적으로 굉장히 좋았는데 그에 대한 현지 반응 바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스카이스포츠는 김민재 선수에게 평점 6.5점으로 수비진 중 가장 높은 평점을 줬습니다. 네, 뭐 물론 로렌조만 6점이고 나머지 수비진 모두 6.5점이긴 합니다. 그리고 크비차에게 평점 7.5점을 주면서 MVP로 뽑았네요. 유로스포르트는 라흐마니에게 최고 평점을 주고 김민재 선수에게 평점 6점을 줬는데 단단한 수비를 보여줬고 로리앙테 공격에도 별로 위험에 노출되지 않았다. 사수올로가 몇 번 날카로운 공격을 하긴 했지만 침착한 모습을 보여줬다. 아마 라흐마니는 도움을 기록한 부분이 평점에 좀 반영되지 않았나 싶고, 유로스포르트는 크비차에게 평점 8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투토메르카토는 수비진 중에 유일하게 김민재 선수에게만 평점 7점을 주면서 선수와 똑같았다. 네로베르디의 패스들을 막아내며 포효했다. 참고로 여기서 네로베르디는 사수올로 팀을 의미합니다. 수비진 중에 로렌조에게 가장 낮은 6점을 주면서 수비 상황에서는 로리엔테가 굉장히 불편한 손님이었고 공격 상황에서는 몸을 던지는 공격적인 모습도 보여줬다. 그리고 투토메르카토 또한 크비차에게 평점 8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칼치오 나폴리 24도 수비진 중에 김민재 선수에게만 평점 7점을 주면서 로리앙테의 슛이 골대를 맞고 나오는 상황에서 운이 좋게 자신에게 공이 오는 걸 발견했다. 77분쯤에는 140m 공격 지역 끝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기 좋았다. 그리고 이후 교체로 들어온 상대 공격수 피나몬티를 완전히 멈추게 만들었다. 근데 사실 골대 맞고 나온 공에 반응한 부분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집중력이 떨어져도 그냥 발 맞고 자책골이 될 수 있었던 장면인데 상대로부터 슛이 나온 이후에도 끝까지 김민재 선수가 집중을 했다는 의미니까요. 그리고 칼치오 나폴리는 오시멘과 크비차에게 나란히 평점 7.5점을 줬습니다. 투토나폴리도 수비진 중에 김민재 선수에게만 평점 7점을 줬는데요. 수비 상황에서는 사전에 개입해서 수비를 성공시키고 공격의 연속성을 부여했다. 모든 플레이들이 정확하고 세심하면서 공격적이다. 역습 상황에서는 올라가서 오시멘에게 2대2 상황을 만들어줬고 유일하게 89분에 공을 놓치면서 절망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김민재 선수는 해당 경기에서 이번에도 패스 시도를 100회 이상 했는데 패스 성공률 90%를 기록했고 클리어 5회, 슛블락 1회, 인터셉션 1회, 태클 2회 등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이 해당 경기에서 경합 성공률 100%라는 것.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